메시지 성경 일 년 일 독 에스라 육, 칠, 팔, 구, 십 장 말씀 육 장. 그래서 다리오 왕은 바빌론 문서실의 기록을 살펴보도록 명령했다. 마침내 메대 지방의 엑바타나 요새에서 두루마리 하나가 나왔는데 거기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었다. 회람, 고레스 왕 일 년에 왕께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관하여 다음과 같은 공식 칙령을 내리시다. 제물을 바치는 곳인 그 성전을 새 기초 위에 다시 세우도록 한다. 높이는 이십칠 미터, 너비 이십칠 미터로 하여 큰 돌들로 세 층을 쌓고 맨 위에 목재를 한 층 얹되 그 비용은 왕실 금고에서 지불하도록 하라. 전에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바빌론으로 가져온 금그릇과 은그릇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려보내되 각각 하나님의 성전 안 본래 있던 자리에 두도록 하라. 이제 유프라테스 건너편 땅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동료 관리와 그 땅 모든 관리들은 들으라. 너희는 그들의 성전 짓는 일을 막지 마라. 유대인 총독과 지도자들을 방해하지 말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여 다시 세울 수 있게 하여라. 이에 나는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유대인 지도자들을 너희가 어떻게 도와야 할지에 관하여 공식 명령을 내린다. 첫째, 모든 건축 비용은 왕실 금고에서 곧 유프라테스 건너편 땅에서 들어오는 세금으로 충당하되 지체하지 말고 제때에 지불하도록 하여라. 둘째, 그들의 예배에 필요한 것이면 무엇이든 주어라. 곧 하늘의 하나님께 번제 드리는 데 쓸 수송아지, 숫양, 어린 양, 그리고 예루살렘 제사장들이 요구한 밀, 소금, 포도주, 기름을 지체 없이 날마다 공급하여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라. 내가 공식 칙령을 내리노니 누구든지 이 명령을 어기는 자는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어 거기에 매달고 그의 집을 두엄자리로 삼도록 하여라. 또 누구든지 이 칙령을 무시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허물면 그곳에 자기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 나라의 왕이나 백성을 멸하실 것이다. 나 다리오가 내리는 공식 칙령이니 신속 정확하게 시행하도록 하여라. 유프라테스 건너편 땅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료들은 다리오의 칙령에 기록된 대로 신속 정확하게 시행했다. 그리하여 유대인의 지도자들은 성전 건축을 계속했다. 공사는 예언자 학개와 잇도의 아들 예언자 스가랴의 설교에 힘입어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그들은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페르시아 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허가에 따라 성전 재건을 마쳤다. 성전은 다리오 왕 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완공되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은 축하 행사를 벌였다. 제사장과 레위인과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이 하나같이 기뻐하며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거행했다. 그들은 황소 백 마리, 숫양 이백 마리, 어린 양 사백 마리를 제물로 바쳤다. 또 온 이스라엘을 위한 속죄 제물로 숫염소 열두 마리를 바쳤는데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각각 한 마리씩이었다. 그들은 제사장을 분과별로 레위인을 무리별로 배치하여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했는데 모두 모세의 책에 기록된 그대로였다. 바빌론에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은 첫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켰다. 모든 제사장과 레위인은 정결 예식을 치렀다. 누구도 예외가 없었다. 그 의식으로 그들 모두 깨끗해졌다. 레위인들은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사람과 형제 제사장과 자신들을 위해 유월절 양을 잡았다. 그러고 나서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 음식을 먹었다. 다른 민족의 더러운 것들을 떠나서 그들과 합류하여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찾게 된 모든 사람도 함께했다. 그들은 크게 기뻐하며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다. 하나님께서 아시리아 왕의 마음을 바꾸시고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짓는 일을 지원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은 말할 수 없이 기뻤다. 칠 장. 이 모든 일이 있은 뒤에 에스라가 등장한다. 때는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가 다스리던 시절이었다. 에스라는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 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십오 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십사 대 손이요, 아비수아의 십삼 대 손이요, 북기의 십이 대 손이요, 웃시엘의 십일 대 손이요, 스라히야의 십 대 손이요, 므라욧의 구 대 손이요, 아사랴의 팔 대 손이요, 아마랴의 칠 대 손이요, 아히둡의 육 대 손이요, 사독의 오 대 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힐기야의 증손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스라야의 아들이었다. 에스라가 바빌론에서 돌아왔는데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주신 모세의 계시에 통달한 학자였다. 하나님의 손이 에스라 위에 머물렀으므로 왕은 그가 요청하는 것은 무엇이든 다 주었다. 일부 이스라엘 백성, 곧 제사장과 레위인과 노래하는 사람과 성전 문지기와 성전 일꾼들이 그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왔다. 아닥사스다 왕 칠 년의 일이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한 시기는 왕이 다스린 지 칠 년이 되던 해 다섯째 달이었다. 에스라는 예정대로 첫째 달 첫째 날에 바빌론을 떠났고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인도에 힘입어 다섯째 달 첫째 날에 예루살렘에 도착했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계시를 연구하고 거기에 순종하며 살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 진리와 규례를 가르치는 일에 헌신했다.
다음은 아닥사스다 왕이 제사장이자 학자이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진리와 규례의 전문가인 에스라에게 보낸 편지다. 왕 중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가르침에 밝은 학자이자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이른다. 평안을 빌며 칙령을 내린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포함하여 내 나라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예루살렘으로 가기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대와 함께 가도 좋다. 나와 내 일곱 보좌관이 그대를 보내니 그대는 그대의 하나님의 가르침에 비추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상황이 어떠한지 조사하여라. 또한 그대에게 권한을 주니 나와 내 보좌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드리는 은과 금을 가져가라. 아울러 백성과 제사장들이 바친 예물과 예루살렘의 하나님 성전을 위해 바빌론 전역에서 넉넉하게 바친 예물들이 있으니 그 은과 금도 모두 가져가라. 그 돈으로 황소, 숫양, 어린 양, 곡식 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을 사서 예루살렘에 있는 그대의 하나님의 성전 제단에 바쳐라. 남은 은과 금은 그대가 섬기는 하나님의 뜻에 맞게 그대와 그대 형제들이 판단하여 자유롭게 쓰면 된다. 그대에게 준 그릇들은 예루살렘의 하나님께 바쳐 성전 예배에 쓰게 하여라. 그 밖에 무엇이든 하나님의 성전에 필요한 것이 있거든 왕실 금고에서 충당하도록 하여라. 나 아닥사스다 왕은 유프라테스 건너편 땅의 모든 재무관들에게 이미 공식 명령을 내린다. 하늘의 하나님의 가르침에 밝은 학자이자 제사장인 에스라가 무엇을 구하든 최대한으로 주되 은 삼 점 칠오 톤, 밀 이십이 킬로리터, 포도주와 올리브 기름 각각 이 점 이 킬로리터까지 주도록 하여라. 소금은 제한 없이 주어라. 하늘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성전을 위해 요구하시는 것이면 무엇이든 주저없이 바쳐야 한다. 나와 내 자손이 그분의 진노를 초래할 까닭이 무엇이냐. 또한 제사장, 레위인, 노래하는 사람, 성전 문지기, 성전 일꾼, 그 밖에 하나님의 성전과 관계된 일꾼에게는 그 누구도 조공이나 조세나 세금을 부과할 수 없음을 밝힌다. 내가 그대 에스라에게 위임하니 그대 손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펼쳐 행정관과 재판관들을 임명하고 그대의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사는 유프라테스 건너편 땅의 모든 백성 사이에서 재판을 맡아보게 하여라. 그 가르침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대들이 가르쳐라. 누구든지 그대의 하나님의 가르침과 왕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즉시 재판하여 사형, 유배, 벌금, 투옥 등으로 엄히 다스려라. 왕에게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영화롭게 할 마음을 주신 하나님 우리 조상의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그분은 왕과 모든 보좌관과 영향력 있는 관리들이 진정 나를 좋아하고 지원하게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고 나는 떠날 채비를 마쳤다. 그리하여 나와 함께 갈 이스라엘 지도자들도 모두 조직했다.
팔 장 아닥사스다 왕이 다스릴 때에 바빌론에서 나와 함께 떠나기로 하고 등록한 사람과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은 이러하다. 비느하스 가문에서 게르솜, 이다말 가문에서 다니엘, 다윗 가문에서 핫두스, 스가냐 가문, 바로스 가문에서 스가랴와 그와 함께 지원한 남자 백오십 명, 바핫 모압 가문에서 스라히야의 아들 엘여호에내와 그와 함께 지원한 남자 이백 명, 삿두 가문에서 야하시엘의 아들 스가냐와 그와 함께 지원한 남자 삼백 명, 야딘 가문에서 요나단의 아들 에벳과 그와 함께 지원한 남자 오십 명, 엘람 가문에서 아달리아의 아들 여시야와 그와 함께 지원한 남자 칠십 명, 스바댜 가문에서 미가엘의 아들 스바댜와 그와 함께 지원한 남자 팔십 명, 요압 가문에서 여히엘의 아들 오바댜와 그와 함께 지원한 남자 이백십팔 명, 바니 가문에서 요시바의 아들 슬로밋과 그와 함께 지원한 남자 백육십 명, 베베 가문에서 베베의 아들 스가랴와 그와 함께 지원한 남자 이십팔 명, 아스갓 가문에서 학가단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지원한 남자 백십 명, 아도니감 가문에서 남은 자들 모두의 이름은 엘리벨렛과 여우엘과 스마야와 그와 함께 지원한 남자 육십 명, 비그왜 가문에서 우대와 삭굴과 그와 함께 지원한 남자 칠십 명. 나는 아하와로 흐르는 운하에 그들을 불러 모았다. 사흘 동안 거기에 머물면서 그들을 조사해보니 모두 일반 백성과 제사장들이고 레위인은 하나도 없었다. 그래서 나는 사람을 보내어 지도자인 엘리에셀, 아리엘, 스마야, 엘라단, 야립, 엘라단, 나단, 스가랴, 므술람과 교사인 요아립, 엘라단을 불러왔다. 그리고 그들을 가시바 지방의 지도자 잇도에게 보내며 그와 그의 친족들에게 전할 말을 일러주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길 사람을 보내주시오. 우리 하나님의 너그러우신 손이 우리를 도우셨고 그들은 이스라엘의 손자요 레위의 아들인 말리 가문 출신의 지혜로운 사람 하나를 데려왔다. 그의 이름은 세레뱌였다. 그는 아들과 형제들까지 모두 십팔 명을 데려왔다. 지도자들은 또 하사뱌와 므라리 가문의 여시아를 데려왔는데 형제와 아들들까지 모두 이십 명이었다. 성전 일꾼 이백이십 명도 따라왔다. 그들은 다윗과 대신들이 레위인들의 일을 돕도록 임명했던 성전 일꾼들의 후손들이었다. 그들의 이름이 모두 등록되었다. 나는 그곳 아하와 운하 옆에서 금식을 선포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앞으로 펼쳐질 여정에서 우리 모든 인원과 소유물을 지혜롭게 인도해 주시기를 구하는 금식이었다. 나는 왕에게 도적떼들의 공격에 대비해 우리를 보호해 줄 경호 기병대를 청하기가 부끄러웠다.
떠나오기 직전에 왕에게 한 말이 있었기 때문이다. 우리 하나님은 그분을 구하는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지만 그분을 떠나는 자에게는 질색하며 등을 돌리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금식하며 기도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그러고 나서 나는 지도자급 제사장 열두를 뽑았다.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들의 형제 열 명이었다. 나는 왕과 보좌관들과 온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바친 은, 금, 그릇 예물의 무게를 달아 그들에게 주었다. 은 이십오 톤, 금 삼 점 칠오 톤 가치의 은접시 백 개, 무게 팔 점 사 킬로그램의 금대저 스무 개, 금값에 맞먹는 선홍색 구리그릇 두 개. 나는 그들에게 말했다. 그대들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며 이 그릇들도 거룩하오. 여기에 있는 은과 금은 사람들이 그대들의 조상의 하나님께 바친 자원 예물이요. 예루살렘에 있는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담당 제사장과 레위인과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에게 무게를 달아 넘길 때까지 이것들을 목숨 걸고 잘 보살피시오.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무게를 달아 받은 것들을 모두 맡아서 우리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에 가지고 갈 채비를 갖추었다. 우리는 첫째 달 십이 일에 아하와 운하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에 올랐다. 하나님께서 가는 길 내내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적떼와 노상 강도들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셨다. 우리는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거기서 사흘 동안 기다렸다. 나흘째 되는 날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들의 무게를 달아 제사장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에게 넘겼다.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와 함께 있었고 레위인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야다도 있었다. 그들은 모든 기물의 수를 세고 무게를 달아 총계를 기록했다. 포로로 사로잡혀 갔다가 이제서야 돌아온 사람들은 도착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다. 온 이스라엘을 나타내는 황소 열두 마리, 숫양 아흔여섯 마리, 어린 양 일흔일곱 마리, 속죄제물로 숫염소 열두 마리. 이것들을 모두 번제물로 하나님께 바쳤다. 그들은 또 유프라테스 건너편 땅을 관할하는 지방 행정관들에게 왕의 명령을 전했다. 그러자 그들도 돌아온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지원했다. 구 장 이 모든 일을 마친 뒤에 지도자들이 내게 와서 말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장과 레위인들까지 포함하여 주변의 이웃 민족인 가나안 사람, 헷 사람, 브리스 사람, 여부스 사람, 암몬 사람, 모압 사람, 이집트 사람, 아모리 사람과의 관계를 끊지 않고 그들의 저속한 음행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습니다. 자기 딸을 그들에게 시집보내고 그들의 딸을 며느리로 맞았습니다. 거룩한 자손이 이들 이방 민족과 뒤섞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 지도자들이 이 반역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 모든 말을 들은 나는 어이가 없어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로 수염을 뜯으며 바닥에 주저앉았다. 그러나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반역에 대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많았다. 그들은 넋을 잃고 앉아 저녁 제사를 기다리고 있는 내 주변에 모여들었다. 저녁 제사 때 나는 망연자실하게 있다가 일어났다. 찢겨진 속옷과 겉옷을 입은 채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내 하나님께 손을 들고 기도했다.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한없이 부끄러워 감히 주께 얼굴을 들 수가 없습니다. 오 나의 하나님, 우리의 악은 앞을 내다볼 수 없을 만큼 높이 쌓였고 우리의 죄는 하늘에 닿았습니다. 조상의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죄의 수렁에 처박혀 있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 자신과 우리 왕과 제사장들이 다른 나라 왕들에게 넘겨져 살상과 포로 생활과 약탈과 공개적인 수치를 당했으니 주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제 잠시나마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만신창이가 된 우리 무리를 들어 당신의 거룩한 곳에 든든히 발딛게 하신 것은 우리 눈을 밝게 하시고 혹독한 형벌을 감내하는 우리의 짐을 덜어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종의 신분이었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종살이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페르시아 왕들의 총애를 받게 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폐허가 된 성전을 복구하며 유다와 예루살렘에 방벽을 쌓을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이 모든 일을 겪은 우리가 감히 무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주의 명령, 곧 주의 종 예언자들을 통해 주신 명령을 우리가 내팽개쳤으니 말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차지하려는 땅은 더럽혀진 땅, 그곳 백성의 음란하고 저속한 행위로 더럽혀진 땅이다. 그들은 그 땅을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도덕적 부패로 가득 채웠다. 분명히 말하지만 너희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시집 보내지 말고 너희 아들을 그들의 딸과 결혼시키지 마라. 그들의 호감을 사려고 하지 마라. 그들을 달래서 너희를 좋게 여기게 하지도 마라. 그래야 너희가 많은 부를 일구고 재산을 쌓아 너희 자손에게 물려줄 수 있다. 그런데 우리는 악한 습성과 쌓인 죄 때문에 이미 당한 모든 일로도 모자라 여전히 똑같은 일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께서는 우리가 마땅히 당해야 할 심판보다 훨씬 적게 벌하시고 목숨까지 건져주셨는데 우리는 또 이렇게 범죄합니다. 음행을 일삼는 백성과 섞이고 그들과 결혼하여 주의 계명을 어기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우리에게 노하셔서 우리를 완전히 멸하려 하십니까? 탈출구도 남겨두지 않으시렵니까? 주님은 이스라엘의 의로운 하나님이시고 지금 우리는 겨우 목숨을 건진 한 줌의 무리일 뿐입니다. 여기 숨을 데 없이 서 있는 우리를 보십시오. 주 앞에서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 가운데 누구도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십 장. 에스라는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었다. 그가 기도하며 죄를 자백하고 있는데 많은 수의 이스라엘 남자와 여자와 아이들이 그 주변에 모여들었다. 그들 모두가 가슴이 찢어질 듯 큰 소리로 슬피 울었다. 엘람 가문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대표로 에스라에게 말했다. 우리가 주변 민족의 외국인 여자들과 결혼하여 우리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다 끝난 것은 아닙니다. 아직도 이스라엘에 희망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모든 외국인 아내와 그 자녀들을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말대로 하나님의 계명을 존중하는 사람들의 가르침대로 따르겠습니다. 계시에 명시되어 있으니 그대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라여, 이제 일어나십시오. 우리가 뒤를 따를 테니 앞장서십시오. 물러나지 마십시오. 그러자 에스라가 일어나 지도자급 제사장과 레위인과 온 이스라엘로 하여금 스가냐의 제안대로 엄숙히 맹세하게 하니 그들이 그대로 맹세했다. 그러고 나서 에스라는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을 떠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집으로 갔다. 그는 그곳에 있으면서 음식은 물론이고 물조차 입에 대지 않고 금식하면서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의 반역을 줄곧 슬퍼했다. 그 후 사로잡혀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은 모두 예루살렘에 모이라는 명령이 유다와 예루살렘 전역에 전달되었다. 사흘 안에 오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는 지도자와 장로들의 결정으로 전 재산을 몰수하고 백성의 공동체에서 쫓아내기로 했다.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이 사흘 안에 예루살렘에 모였다. 아홉째 달 이십 일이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모두 앉았다. 눈앞에 닥친 일도 엄청난데 억수 같은 비까지 쏟아져 그들은 불안에 떨며 안절부절 못했다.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말했다. 여러분은 신의를 저버리고 외국인 여자들과 결혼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를 쌓았습니다. 이제 하나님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께 죄를 자백하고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행하십시오. 이 땅 백성들 그리고 외국인 아내와의 관계를 끊으십시오. 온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했다. 예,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그들이 또 말했다. 하지만 보십시오. 여기 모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보이십니까? 게다가 지금은 우기입니다. 일이 끝날 때까지 이렇게 흠뻑 젖은 채로 바깥에 서 있을 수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시일이 걸릴 것입니다. 이 죄에 깊이 관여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온 회중을 위해 지도자들이 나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성읍에 살면서 외국인 여자와 결혼한 모든 사람은 각기 정해진 시간에 오되 각 성읍 장로와 재판관들도 함께 오게 하십시오. 이 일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가 가라앉을 때까지 이 일을 확실하게 처리해야 할 것입니다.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만이 이 의견에 반대했고 그들에게 동조한 사람은 므술람과 레위인 삽브대뿐이었다. 그래서 포로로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은 그 방안대로 추진했다. 제사장 에스라는 각 가문의 우두머리를 지목하여 뽑았다. 그들은 열째 달 첫째 날에 모여 외국인 여자와 결혼한 남자를 처리하는 일을 시작하여 이듬해 첫째 달 첫째 날에 모두 끝마쳤다. 제사장 가문 중에서 외국인 여자와 결혼한 것으로 밝혀진 사람들은 이러하다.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 형제들의 지방 가문에서는 마아세야, 엘리에셀, 야립, 그달야, 그들은 모두 아내와 이혼하기로 약속하고 악수로 보증했다. 또 지은 죄가 있으므로 속죄 제물로 양떼에서 숫양 한 마리를 가져왔다. 임멜 가문에서 하나니, 스바댜, 하림 가문에서 마아세야, 엘리야, 스마야, 여히엘, 웃시야, 바스훌 가문에서 엘료에네, 마아세야, 이스마엘, 느다넬, 요사밧, 엘리사, 레위인들 중에서 요사밧, 시므이, 글리다라고도 하는 글라야, 브다히야, 유다, 엘리에셀, 노래하는 사람들 중에서 엘리아십, 성전 문지기들 중에서 살룸, 델렘, 우리, 기타 이스라엘의 백성의 바로스 가문에서 라먀, 이시야, 말기야, 미야민, 엘르아살, 말기야, 브나야, 엘람 가문에서 맛다냐, 스가랴, 여히엘, 압디, 여레못, 엘리야, 삿두 가문에서 엘료에네, 엘리아십, 맛다냐, 여레못, 사밧, 아시사, 베베 가문에서 요하난, 하나냐, 삽베, 아들레, 바니 가문에서 므술람, 말룩, 아다야, 야숩, 스알, 여레못, 바핫 모압 가문에서 안나, 글랄, 브나야, 마아세야, 맛다냐, 브살렐, 빈누이, 므낫세, 하림 가문에서 엘리에셀, 이시야, 말기야, 스마야, 시므온, 베냐민, 말룩, 스마랴, 하숨 가문에서 맛드네, 맛닷다, 사밧, 엘리벨렛, 여레메, 므낫세, 시므이, 바니 가문에서 마아대, 아므람, 우엘, 브나야, 베드야, 글루히, 와냐, 므레못, 엘야십, 맛다냐, 맛드네, 야수, 빈누이 가문에서 시므이, 셀레먀, 나단, 아다야, 막나드배, 사세, 사레, 아사렐, 셀레먀, 스마랴, 살룸, 아마랴, 요셉, 느보 가문에서 여이엘, 맛디디야, 사밧, 스비네, 잇도, 요엘, 브나야. 이들은 모두 외국인 여자와 결혼했고 일부는 그 사이에서 자녀도 낳았다. 아멘.